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산책의 이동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산책 38번째 시간으로 구약 성경의 학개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개서의 개관을 살펴보면 선지자 학개가 하나님께 받은 네 편의 계시로 구성된 이 책은 성전 재건의 주제를 다룬 책입니다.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조서로 본토에 귀환한 유다 백성들은 큰 꿈을 안고 파괴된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에 착수했습니다. 그러나 대적들의 방해 공작으로 성전 재건은 도중에 중단되었고 백성들은 낙심과 실의에 빠진 채 세상 일에 몰두하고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중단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학개는 성전 완공에 따른 하나님의 축복과 미래의 비전을 제시하면서 다시 성전 재건에 나설 것을 힘차게 격려했는데 바로 그 내용이 이 학개서의 내용입니다. 학개서의 제목은 이 책의 저자이자 중심인물인 선지자 학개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는데, 학개라는 말은 나의 절기, 나의 축제라는 뜻입니다. 성전 재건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축제의 날을 맞이하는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의미하는 그런 뜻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학개서의 저자인 학개는 포로 귀환 이후에 활동했던 스가랴, 말라기 선지자보다 먼저 활동했는데, 에스라는 학개가 스가랴와 함께 성전 재건을 독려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들 두 선지자들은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유다의 지도자들 곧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성전을 재건하라고 촉구하였습니다. 학개에 대해서는 주전 536년에 바빌로니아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여 새로이 정착한 유대 거민의 첫 선지자라는 사실 이외에 개인적인 삶에 관한 어떠한 언급도 없습니다. 그래서 학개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습니다.
학개서의 기록 시기는 학개 자신이 에스겔같이 자신의 사역 연대를 정확하게 기록했기 때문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학개의 첫 메시지는 다리오 2년 엘룰월 1일에 전해졌고 두 번째 메시지는 같은 해 티슈리월 20일에 주어졌습니다. 셋째와 넷째 메시지는 같은 해 키슬루월 24일에 주어졌고 이 네 개의 메시지는 약 3개월 동안에 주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예언들은 정확하게 바빌로니아 다리우스 히스타스페스 왕, 즉 다리오 제위 2년인 주전 522년에 주어졌습니다. 따라서 본서의 기록연대는 주전 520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개서의 기록 목적은 학개 선지자가 활동을 시작했을 때 유다 백성들은 낙담과 영적인 무관심으로 성전 재건을 포기하고 있었고 자신들에게 닥친 어려움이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징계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학개는 하나님의 뜻을 제쳐놓고 자신들의 이기적인 욕망을 앞세울 때는 언제나 상황이 어렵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깨우치고 성전 재건에 다시 나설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책을 기록했습니다. 또 14년간 중단되어 있던 성전 재건을 독려하며 백성들에게 이기적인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일을 우선적으로 행하는 바른 신앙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 책을 기록했습니다. 학개서의 특징을 살펴보면 25회에 걸쳐서 자신의 메시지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것임을 반복적으로 강조했습니다. 영적인 무관심과 낙심에 빠져있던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학개를 통해서 메시지를 주셨는데 그들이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메시지인지를 잘 믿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학개 선지자는 25번이나 내가 전하는 이 메시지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라는 것을 그들에게 강조한 것이죠. 포로 후기 예언자로 같은 시기에 스가랴 및 말라기와 상통되는 점이 많지만 도덕적인 불의에 대한 질책이 없이 성전 재건을 독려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학개서의 목적은 성전 재건을 독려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도덕적인 불의나 신앙적인 타락에 대해서는 별로 지적하지 않고 오직 성전 재건에 초점을 맞춘 그런 메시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상숭배에 대한 책망이나 공격이 없는데 포로기의 고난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정결하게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포로기의 고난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악을 깨달았고 우상숭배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가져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숭배를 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평범하고 간략한 문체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것이 또 학개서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학개서의 핵심 구절은 학개서 1장 4절과 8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 너희여, 이 집이 피폐하거늘 지금이 너희가 널빤지로 꾸민 너희 집에 거할 때냐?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그 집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나님의 집은 아직도 무너진 채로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집을 짓는 일에 열심이었습니다. 그래서 학개는 그들을 향해 하나님의 집은 이렇게 황폐해져 있는데 너희가 좋은 집에 거하는 것이 가하냐? 이것이 옳은 일이냐? 라고 그들을 책망하며 하나님의 집을 재건하는 일을 다시 시작하고 계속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학개서의 전체 내용을 도표로 살펴보면 학개서 1장 1절에서 2장 9절까지는 성전 재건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성전 재건을 촉구하고 재건될 성전의 영광을 노래하는 것이죠. 그리고 2장 10절에서 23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의 언약을 회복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 성전 재건에 순종한 사람들이 누리게 될 축복을 이야기하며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위로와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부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요. 1장 1절에서 15절에는 성전 재건을 촉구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어나 성전을 재건하라 라는 학개의 메시지가 들려옵니다. 성전 건축 재개에 대한 독려와 또 그에 대한 백성들의 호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장 1절에서 9절은 재건될 성전의 영광을 기록하고 있는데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주어지고 학개 선지자가 그 말씀을 전하며 그들을 격려합니다. 그리고 성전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성전 재건을 원하신다는 것을 그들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2장 10절에서 19절에서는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축복이 주어지는지를 말씀합니다. 오늘부터 내가 너희를 축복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자들을 축복하신다는 메시지를 전하시고 거룩한 것과 부정한 것, 또 좋은 시대에 대한 약속들의 말씀이 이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2장 20절에서 23절을 보면 성전 재건에 앞장서게 될 스룹바벨에 대한 축복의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취하고 인장으로 삼으리라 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통해 메시아를 통한 언약의 성취가 기록되어 있는 것이 학개서의 결론입니다. 네, 성경산책 오늘은 학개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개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영적인 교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후세대에 물려줄 믿음의 유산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재건하라고 하셨는가? 그것은 다음 세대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성전을 다음 세대에 물려줌으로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다음 세대에 물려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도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유산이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져야 될 것입니다. 세상적인 부와 어떤 것들을 물려주기보다는 하나님 중심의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때 우리 자녀들이 다음 세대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가정들로 세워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 일보다 하나님의 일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을 제쳐두고 하나님의 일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수많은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신약 성경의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일을 우선적으로 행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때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세 번째는 성전 예배가 회복되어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과 풍성한 삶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은 우리의 예배가 잘못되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최우선 순위에 둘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의 삶에 풍성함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면 혹시 여러분의 제단이 무너져 있지 않은지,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소홀해져 있지 않은지 여러분의 예배를 살펴보시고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학개서는 가르쳐 줍니다. 일어나 성전을 재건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해서 하나님의 전을 다시 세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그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축복의 지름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신 목적은 우리의 순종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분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나라의 통치자이시고 주권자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열방들의 운명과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학개서는 깨우쳐주며, 그리고 페르시아 왕 고레스까지 하나님께서 주관하셔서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으로 돌려보내시고 성전 재건을 완성하게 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 나라의 흥망성쇠와 한 개인의 승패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기고 하나님의 일을 우선적으로 감당하고 우리의 삶의 예배를 최우선순위에 두는 그런 믿음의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놀랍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성경산책 오늘은 학개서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가랴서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